아니 여기가 아니 여기가 어디야? 아이또 아이또 에고문한 지옥이네. 아니 내가 왜 지옥을 봐야 해? 난 돈이 많아서 남의 물건 훔친 적도 없고 거짓말한 적도 없어. 나를 봐. 내 가방, 내 신발, 하물며 내 머리핀까지도 명품이잖아. 난 명품 아니면 상대를 안 해. 이렇게 부족한 게 없는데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거나 거짓말이 할 이유가 없지. 그리고 난 불쌍한 사람도 조금 도와줬어. 예수를 안 믿는다고 지옥에 오는 건 너무너무 억울해. 물론 친구들이 교회 가자고 여러 번 권했지만 난 교회 가서 예수 믿을 필요가 없었어. 왜냐하면 난 세상에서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었거든. 이런 내가 왜, 왜 지옥을 봐야 해? 왜, 왜?
그래도 당신은 나보다 양반이네. 난 공부도 무지 잘했어. 그래서 사회에서 인정받는 그야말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살면 편안하게 살 준비가 완벽하게 되는데 오늘 밤 내가 이곳에 올 줄은 몰랐어. 나는 교회 갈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빴어.
아니, 저것들은 그걸 다 일일이 해?
인정받으려면 사람들보다 일 분 일 초라도 더 열심히 일해야 했거든. 교회에 가는 사람들은 시간이 쓸데없이 허비하거든. 일요일 예배, 수요일 예배, 금요, 금요 철야 등등등. 그때는 시간 귀한 줄 모르는 머저리들이라고 비웃었지. 그게 죄란 말이야. 난 억울해, 억울하다고.
그래 그래 나도 억울해. 내 말 좀 들어보시오. 내가 일주일 동안 얼마나 바쁘게 살았는지 사회생활을 해본 사람 다 알 것이오. 일주일 동안 우리 상사에게 잘 보이려고 눈치 보여야 되고 또 새로 들어온 직원들한테 혹시 내 자리를 뺏길까봐 가슴을 졸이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됐지. 집에 오면 자상한 남편도 역할, 역할도 해야 되고 돈도 많이 벌어야 처자식들 먹여 살리고 공부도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 삶이 되게 바쁘고 힘들었어. 근데 일주일 동안 실컷 일하다가 하루 딱 하루 쉬는데 그날 친구가 교회를 가자네. 교회 가면 천국 간다고 예수님 믿고 자기랑 같이 천국 가야 되지 않겠냐고. 천국이 진짜 있어? 나는 모르겠네. 믿음이 안 가, 없어서 그런가. 안 가고 싶기도 하고 딱 하루 쉬는 날 그날 쉬, 쉬어야 되고 잠을 자야 되는데 왜 교회를 가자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생각했지.
교회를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래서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어, 내, 어, 내, 내 친구가 그렇게 가자는 교회를 가지 않고 나는 그래서 교회를 가지 않고 잠을 자기로 결심했지. 그리고 하루하루 아 갑자기 교회 갈 시간이 있으면 잠이나 푹 자려고 결심을 하고, 그리고 여기 열심히 살아, 살았는데 이제 와서 내가 여기 지옥에 오다니. 내가 한 일은 처자식을 위해서 생 빠지게 일한 그런 그거밖에 없는데, 고생한 거밖에 없는데 내가 억울하게 지옥에 왔어. 너무 억울한 것 같아. 그렇지 않소? 여러분?
있어.
정말 억울해. 정말 억울해.
아이고 여보, 아이고 얘들아, 난 여기 오면 안 돼요. 난 죄가 없어요. 난 그저 남편 출근시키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학교 갔다 오면 시간 맞춰 학원 보내고, 일요일에는 일요일에는 아이들 때문에 유적지나 박물관 같은 데 데리고 다녀야지. 나에게 죄가 있다면 오로지 처자, 오로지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똑바지게 뒷바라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옆집 옆에 그렇게 교회 가자고, 교회, 교회 가면 예수님이 아이들과 남편, 가정 모두를 책임져 준다고는 했지만 그, 그땐 그 말이 그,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그때는 아, 남편과 아이들 나의 우상이었으니까요. 여보세요. 누가 우리 집 가서 남편과 아이들한테 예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다고, 아무리 잘 살아도 예수를 못 오면 지옥에 온다고 제발 전해주세요. 부탁이에요.
못 살 일이네.
내가 내가 뭐 했는 줄 알아? 난 매일매일 빌고 또 빌었어. 극락장생하게 해달라고 정화수 떠놓고 촛불 켜놓고 매일 빌었지. 그런데 내가 왜 여기 와 있지? 난 내가 섬기는 신이 제일인 줄 알았어. 대단한 신인 줄 알았어. 이렇게 뜨겁고 고통스러운 지옥에 올 줄 알았다면 우리 언니가 하나님이 제일이라고 말할 때 그때 예수님을 믿을 것을.
그렇습니다. 지옥은 어린아이도 젊은이도 늙은이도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며 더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 구원에 힘을 다하는 주빛교회가 되길 기도해 봅니다.
아멘.
기쁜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말들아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인사.